안녕하십니까. 이익규 의원입니다. 국도 30호선 신태인읍 연결도로 개설 촉구 건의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 드리겠습니다. 정읍시 신태인읍은 호남선 철도와 호남 고속도로가 통과하고 서울 목포, 부안 순창간을 이어주는 국도와 시의 각 지역을 연결하는 도로가 교차하는 등 정읍시 북부권역 및 전라북도 서부 평야부 교통 중심지 역할을 수행해 왔습니다. 하지만 신태인읍 중심가를 잇는 도로에서 부안, 김제, 익산과 연결되는 국도 30호선으로 진출입할 수 있는 연결 도로가 없어 우회도로를 통해 진출입하는 흐름으로 도로의 접근성 및 효율성이 떨어지는 형편입니다. 이에 전북권역 광역경제권 조성이 가시화되는 시점에 정읍시는 부안, 김제, 익산, 전주로 연결된 교통 물류 거점 도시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도로 인프라를 구축하여 줄 것과 관계기관에 건의하는 바입니다. 그러면 건의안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도 30호선 신태인읍 연결도로 개설 촉구 건의안. 정읍시 신태인읍은 지형상 남북 방향으로 호남 고속도로, 서쪽 외곽으로 서해안 고속도로가 지나고 목포와 서울 간을 잇는 호남선 철도와 국도 1호선, 23호선, 29호선, 30호선, 지방도 701호선, 716호선, 736호선 등이 도로가 관통하는 교통의 요충지이며 동쪽으로는 부안, 북쪽으로는 김제와 접하고 북서쪽으로는 서해 군산항과 전주, 광주의 광역도심권을 연결하는 물류의 허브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내적으로 정읍시 북부노인복지관, 정읍시 생활문화센터, 정읍근대역사관, 신태인 축구장, 필연야구장 등이 위치해 있어 정읍 북부권역의 문화 생활 중심지로의 역할 수행과 정읍 신태인 국도 29호선 정비 확장공사, 신태인 지하차도 개설공사, 공영터미널 조성공사, 신태인읍 행정복지문화센터 신축공사 등을 통해 행정, 교통 여건을 꾸준히 개선해 나가고 있으며 대외적으로 교통 인프라 확충을 통한 새만금 발전사업, 서해안 초광역벨트 물류교육 중심지로의 역할 및 신태인이 품고 있는 다양한 근대 역사 문화 자원들을 관광 자원하여 인근 군산, 김제, 전주로 이어지는 역사 문화관광 벨트의 발전축으로서의 역할을 기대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신태인은 지형적 특성 및 대내적인 인프라 구축을 통해 정읍 북부지역 친문화동원 및 물류 유통 허브 거점으로서의 발전을 도모하고 있으며, 모든 사업의 성패는 장래 교통 여건의 변화에 대한 탄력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간선 도로망 확충을 통한 지역 간 광역교통망 구축에 달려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호남선이 지나는 신태인역을 기점으로 신태인 시가지를 관통하는 지방도 701호선에서 부안 순창으로 연결된 국도 35선으로 이어지는 도시계획도로가 일부 개설되지 않아 지방도 736호선으로 연결된 우회도로를 이용하여 진출입을 해야 하는 등 신태인역 및 신태인 중심 시가지와 연결되는 도로의 접근성 및 효율성이 떨어지고 도로가 협소하여 인근 신태인 농공단지, 북부 농기계 임대사업소의 화물 농기계 진출입 차량들과 통행 차량과의 혼선을 야기하는 등 안전사고의 발생 위험성 또한 높은 실정입니다. 현재 신태인의 지나는 지방도 701호선에서 도시계획도로로 지정된 일부 구간은 개설되어 있으나 석지로 국도 30호선 간 도로는 아직 미개설 도시계획도로로 남아있어 기존 공사 구간의 효용성이 떨어져 마을의 진출입로 정도로만 이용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에 정읍시의회 의원 일동은 신태인이 정읍의 물류교통 관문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읍 중심지와의 접근성 및 진출입 차량 간 교통 안전성을 확보하고 효율적인 교통망 구축을 통해 인근 도시와 지역을 연결하는 물류교통의 중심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게 아래와 같이 촉구 건의드립니다. 신태인읍과 국도 30호선이 연결될 수 있도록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도로 구간의 도로 개설 사업을 적극적으로 검토하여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2년 1월 26일 정읍시의회 의원 일동. 이상과 같이 국도 30호선 신태인읍 연결도로 개설 촉구 건의안에 대해 제안 설명드렸습니다. 본 건의안이 채택될 수 있도록 의원 여러분들의 협조를 부탁드리며 경청하여 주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감사합니다.